안녕하십니까. 부동산과 주식을 좋아하는 부주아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남지구의 대표적인 저평가 아파트 중에 하나죠. 쌍용 아파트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는 영상 만들었으니까 이 영상 보시고 많은 도움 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쌍용 아파트 제일 큰 장점은 20평대 아파트, 30평대 아파트 중에서 제일 역하고 좀 가깝다는 그런 점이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직선거리로 하면 1km가 좀 채 안 됩니다. 한 700, 800m 정도 떨어져 있고 도보로 이동하면 뭐 10분 내로 충분히 좀 갈만한 그런 거리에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예, 그럼 본격적으로 쌍용 아파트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우선은 주변에 있는 상권 그리고 주변 산책로, 공원 등에 대해서 영상으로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그 후엔 단지 내부에 있는 풍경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럼 계속 영상 보시죠. 쌍용 아파트의 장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역세권이 좀 제일 장점이겠죠. 그리고 대형 단지, 1, 2단지 합쳐서 900세대가 넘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대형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가 좀 상당히 가깝게 있죠. 학세권이고 아파트 단지 자체가 좀 산하고 인접해 있기 때문에 쾌적합니다. 또 주변 환경이 쾌적하고 공기도 좋고 그런 부분이 좀 장점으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으로 좀 많이 발전 가능성이 있죠. 주변에 좀 아직까지 정비가 좀 안 돼 있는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부분이 좀 단점으로 좀 작용할 수 있죠. 현재 좀 인프라 자체가 좀 많이 부족하다는 거, 주변에 상권이 형성되어 있지 않다는 거, 그런 부분들이 좀 약간 좀 단점이에요. 그리고 아파트 자체가 경사지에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단점이라고 좀 할 수 있죠. 그리고 주차 공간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부족한 것, 그런 것들이 좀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변에 보면은 아직까지 개발이 덜 됐기 때문에 상권이 많이 형성돼 있지는 않습니다. 이게 뭐 상업지구가 있어서 그 주변으로 해서 뭐 큰 상권이 형성돼 있고 이러지는 않아요. 예전에 오래된 구상권들이 계속해서 좀 개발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많이 좋아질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 현재는 인프라적인 면에서 좀 부족한 면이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도 주변에 보면은 하천 정비 사업이 좀 한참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죠. 그래서 산책로나 그 다음에 공원들 이런 것들이 많이 좀 확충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운동하고 가볍게 산책하고 이런 데는 상당히 좀 여건이 좋은 편이죠. 그럼 계속해서 영상 보시면서 말씀 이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주변 공원, 산책로, 그리고 주변 상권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소개시켜 드렸고, 지금부터는 단지 내부 풍경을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우선 쌍용 아파트 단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계속해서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쌍용 아파트 단지 같은 경우는 2005년 8월달에 준공된 단지입니다. 24평대가 273세대, 32평대가 1, 2단지 합쳐서 628세대, 총 14개 동으로 되어 있고 총 세대수는 901세대, 주차 대수는 913대 가능합니다. 그리고 24평대 최고 거래 가격은 3억 9,500, 32평대 최고 거래 가격은 4억 6천까지 거래된 그런 단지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영상 보시면서 말씀 이어드리겠습니다. 그럼 거래 추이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했을 때 최고 거래 가격은 24평대 3억 9,500, 2021년 12월 19일 날 11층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거래는 2022년 2월 11일 날 3억 9,200에 거래가 됐죠. 10층이. 거의 뭐 조정이 이루어지진 않았죠. 현재 매물은 8개 정도가 나와 있고 최저고가는 3억 8천, 최고는 4억 5천까지 이렇게 좀 나와 있습니다. 32평대 같은 경우 4억 6천이 최고 거래 가격이었고 이 거래 가격이 2022년 3월 28일 12층이었고 마지막 거래이자 신고가입니다. 신고가를 좀 경신한다는 자체도 상당히 드물고 거래가 그럼 어느 정도 이루어진다는 것도 상당히 좀 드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아파트 단지가 숨은 매력이 있다는 거겠죠. 현재 32평대 최저호가는 4억 5천, 최고호가는 5억 5천이고 평균 호가는 한 4억 7천 정도에 한 25개 정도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부 풍경 계속 보시면서 말씀 이어드리겠습니다.
단지 내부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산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장점이 많죠. 주변 환경도 좀 상당히 좋은 편이고 쾌적하고, 그 다음에 차량 소음 뭐 이런 것에서 상당히 자유롭습니다. 이 오르막길이라는 게 장점이자 좀 단점이에요. 조금 불편한 면은 있는데 이런 여러 가지 장점들을 생각한다면은 그렇게 좀 많이 나쁘지만은 않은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변을 보시면은 이 주차 문제가 좀 상당히 좀 아쉽죠. 아파트 준공 당시에는 주차 요건이라는 게 뭐 지금같이 이렇게 좀 넉넉하고 이런 부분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연식이 오래된 아파트들은 어쩔 수 없이 감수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파트 후면으로 해서 에스컬레이터를 설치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전철역으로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게 설치가 된다고 하면은 지금보다 더 훨씬 더 편하고 빠르게 전철역까지 좀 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이 조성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아파트의 가치는 더욱더 올라가겠죠. 그리고 타입 같은 경우는 24평형, 32평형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이 있으니까 이 점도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쌍용 아파트 단지에 대해서 지금까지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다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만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